이재명 무시하는 거예요?
어, 지금까지 북한의 핵 문제도 해결을 못 하셨던 분들이 이제 와가지고 문재인 정부 시즌 투 된다는 식으로 비판을 하기 시작하면은, 아니 그럼 본인이 대통령 하시든가. 그러면
어우.
아니 안 그렇습니까? 아니 대통령을 그렇게 무시하고 할 거면은 본인이 대통령을 하시든가. 정세현 전 장관 이야기인데요. 동맹파 너무 많아. 이대로면 문재인 정부 시즌 투가 될 것이다. 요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어디서 한 얘기입니까? 이게
국회에서 열린 세미나가 있어요.
예.
아마 더불어민주당.
아하. 외교안보 통일 자문회의 여기서 하신 말씀이라고 합니다. 정세현 전 장관.
아 저는 저는 길게 얘기할 거 없고, 제가 정세현 장관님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예. 예, 예.
제 과거에 시원시원하게 우리 외교의 중심을 잡아주는 이야기들도 많이 하셨고 그런 방향들에 대해서는 저도 뭐 존중하고 좋아해요.
아. 예.
근데 이게 <laughs> 지금 대통령이 반년이 안 됐잖아요.
음. 임기가 한 백, 백, 백이십 일 좀 안 됐겠다.
대통령 백 일 좀 넘었잖아요. 일단 첫 번째, 대통령 임기 반년도 안 됐다.
백십 일. 예. 예. 반 됐다.
반년도 안 됐고 이제 외교의 기틀을 마련해가는 단계다.
이제 호흡 맞는 거야, 이제.
이제 뭔가를 마중물을 붓는 단계도 아니에요. 이제 마중물을 부을 바가지 좀 찾아볼까 하는 정도야, 내가 보기엔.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다자 외교 나갔죠?
네.
그런 시기입니다.
음, 초반이야, 완전 초반.
아주 극초반이에요.
극초반. 예.
어떤 한 지도자가 대통령과 국가의 지도자로 당선되고 외교의 그림을 그리는 아주 뭘까 걸음마 단계입니다.
걸음마.
근데 이제 걸음마 단계에서 정세현 전 장관께서 국회에서 문재인 정부 시즌 투 얘기를 하시거나 그 주변에 뭐라고요?
예. 예.
그 통일파가 많다고?
동맹, 동맹파. 그러니까 이제 미국을 중시하는 외교 라인들이 너무 많이 배치돼서 이제 정세현 장관은 참고로 자주파입니다.
동맹파? 음,
그러니까 남북관계 중심으로 하자 뭐 이런 분이에요.
음, 음,
뭐 이종섭 국정원장이라든지 이제 정동영 장관과 같은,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문재인 정권 때 자주파들이 많이 그때 힘을 발휘했었죠.
음, 음. 아니 뭐 저는 동맹파든 자주파든 간에 국익을 우선으로 한다라는 그 방향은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 해법이나 이 각도가 다를 뿐이지 저는 그분들의 애국심이나 충정을 무시하지 않고요.
그때 당시에. 예. 네.
그분들이 뭐 저보다 훨씬 더 배운 분들이겠죠. 다만 정무적으로 판단했을 때 대통령은 걸음마 단계에 이제 외교를 어 이제 딱 백 일 됐고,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는 시기가 <laughs> 대통령이 지금 나가서 미국에 가 있잖아.
네. 음. 딱 백 일 됐고. 예. 지금 미국 가 있어. 아니 비행기도 안 탔을 때야.
가 있잖아.
아니 방금 귀국하셨어 대통령께서.
가 있다고.
아니 아이알 막 끝낸 거야. 아이알 막 끝냈을 때. 야, 난 진짜 이 시점도.
그래서 타이밍이, 그러니까 타이밍이 이게 대통령을 응원해도 <laughs> 모자람이 없는 시기인데
근데 민주당에서 연행사야. 민주당. 아 이거는 참. 아 진짜. 아니 외부 포럼에서 얘기했어도 좀 문제인데.
주변에 동맹파가 너무 많아서 이러면 망한다 얘기 아니에요 지금 이게?
예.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치워라 이거지. 치워라. 봐, 치워라.
그래 버리면 나는 이거는 제가, 제가 감히 얘기해 볼게요.
예. 아,
이재명 무시하는 거예요? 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거는 그 생각까지 들지.
이재명을 무시합니까?
대통령을 그럼 정세현 장관이 하셔야지 뭐.
아, 그러니까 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예.
감내나라 판내나라 이런 주장 저런 주장 이런 의견 저런 의견 다 좋아.
예.
동맹파도 좋아.
네.
자주파도 좋아. 나는 자주파를 오히려 더 좋아했던 시절도 있었어.
아니 근데 자주파가 지금 많이 들어가 있어 정부에도.
우리 우리를 중심으로 우리 자주국가야.
어, 어, 어.
어? 한국이 왜 패싱돼야 돼? 왜 북미 북미 간의 그 어떤 그 협상에서 왜 남한이 빠져야 돼?
예. 예. 예.
한국이 빠져야 돼? 이렇게 주장할 수 있지.
예.
나 알겠다고.
음.
그런 관점을 존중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다시 얘기하지만 첫 번째, 이제 외교를 시작하는 단계야.
음.
두 번째, 이제 다자 외교 무대 이번에 처음 기조연설했고 유엔 갔다 왔어.
음. 음.
그 심지어 거기 뉴욕에 있었던 중이야.
그렇죠.
그지?
미국에 있는데.
비행기도 안 탔어.
어, 아이알 막 끝냈는데.
아이알 막 끝내는 단계였어.
어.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정세현 전 장관께서 주변에 아무튼 뭐 이상한 인간들이라기보다는 대통령이 동맹파의 말씀만 너무 듣지 말고 자주파도 들어라 이런 말씀 하시고 싶은 거라면 저 그 뜻도 존중합니다.
음. 음.
근데 시기가 안 좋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딱 듣기에는 야 이거 뭐냐, 대통령 반년, 반년도 안 됐는데 여기저기서 감내나라 판내나라 하는 거 할 수 있는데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저는 기사를 보자마자 어라?
좀 뜬금없지. 예. 음. <clears throat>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음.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음.
감히 저 같은 무지랭이도 아무것도 아닌 사람도 이 정도의 판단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아마 이재명 대통령을 저보다 더 열렬히 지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불쾌하겠지.
음.
불쾌했겠지.
하... 그 저도 뭐 우리 앵커님하고 생각이 되게 비슷한데 전 이런 얘기 한번 드려볼게요. 과거에 히딩크 감독이라고 있었습니다.
음.
대한민국 축구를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사 강에 올려놓은 감독이 있었거든요. 명예 시민이 됐죠. 히딩크 감독 임기 이 년이었는데요. 처음에 왔을 때 히딩크 감독 뭐라 불렀는지 아십니까? 오 대 영이라 불렀어. 오 대 빵. 오 대 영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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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히딩크 감독이 감독 취임해가지고 선수들하고 성향 파악하고 박지성 선수 발탁하고 최용수, 홍명보, 황선홍 막 이제 서로 이제 팀 칼라 만들고 있을 거 아니에요? 센 팀들하고 많이 붙었지. 그랬을 때 오 대 영으로 많이 졌습니다. 연습 게임에서.
음, 음.
그랬더니 오 대 영이라고 히딩크 잘르라고 난리를 쳤어. 그 감독이 나중에는 이 팀을 사 강 반열에 올립니다.
음, 음.
저는 여기서 이재명 대통령이 히딩크다 뭐 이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니고요.
그런 얘긴데 지금?
아니 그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니고요.
<laughs>
어떤 감독이든 팀을 파악하고 팀에다가 전술을 이행하고 뭔가 이렇게 호흡을 맞추는데도 일 년은 걸려요. 축구도. 아니 축구보다 한 천 배 더 어려운 이 히딩크를 <laughs> 상대하는 외교를 푸는데 아니 그렇게까지 인내심이 없나? 저 일단 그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인내심의 면에서.
음.
두 번째, 정세현 장관님은 이제 자주파고 뭐 그동안 한국 정치사에 이분이 뭐 긍정적인 역할도 왜 안 했겠어요?
아니 많이 하셨죠.
아니 저는 뭐 다 뭐 부정하고 싶고 이러지 않은데 뭐 훌륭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훌륭하신 분이에요. 아, 그래요?
지금 봐서, 나 지금 봐서는. 근데 아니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처한 위기는요.
아, 그래? 어. 음.
뭐 북핵 위기, 그리고 관세 위기.
음.
그럼 제가 북핵만 놓고 얘기해 볼게요. 아니 지금까지 북한이 저렇게까지 핵을 가지게 된 데에는 정세현 장관님 책임 없습니까? 냉정하게?
응?
정세현 장관님이 통일비서관부터 와이에스부터 했던 분이에요.
음, 음.
노무현 정권 때 통일부 장관도 했고 많은 정부 요직에서 북한 관리 업무를 했던 분이란 말이에요.
아, 음. 음.
근데 북한은 핵을 가져버렸거든.
예, 예.
그럼 그동안에 비핵화라는 목표에서 우리가 놓고 보면 결국 정책적으로 실패를 한 건 맞잖아.
음. 음.
근데 그 실패의 부담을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어깨에 지고 뭐 북한의 핵을 동결한다, 수용한다 이런 말까지 하면서 엄청 욕먹고 있어요 지금.
음.
비핵화 포기했다는 식으로.
음.
포기한 게 아닌데도 아, 현실을 풀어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 아니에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음. 음.
근데 그걸 갖다가 옆에서 어? 지금까지 북한의 핵 문제도 해결을 못 하셨던 분들이 이제 와가지고 문재인 정부 시즌 투 된다는 식으로 비판을 하기 시작하면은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누구 때문에 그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고 지금 남북관계 푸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정세현 장관님만 책임 있다는 게 아니라 많은 선배들이 그동안에 해왔던 거에 누적된 문제를 지금 실타래를 푸는 거 아닙니까?
음.
아 그래서 전 이거는 좀 책임 있는 분이 하실 발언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마지막으로 요게 제일 심각한데요.
음.
최근에 유튜브 비판할 때도 경향신문에서 비판을 할 때 저는 뭐 그 문제의식을 제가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 비판을 하려면요 정확하게 찝어가지고 행위를 비판을 해야 설득력이 생기거든요.
음. 음. 음.
그 대안까지 제시를 해줘야 되고. 근데 그냥 싸잡아서 비판을 하면 무슨 말을 하려는지는 저는 저는 이해는 하지만 설득력이 떨어져요.
음. 음.
근데 이건 정세현 장관도 똑같고 최근에도 정성호 장관에 대해 가지고 뭐 검찰주의자들한테 둘러싸였다라는 식으로 정성호 장관을 바보 취급했던 그런 발언들도 있었는데 저는 정세현 장관의 인식도 똑같다고 봅니다.
음. 음, 음.
그럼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동맹파한테 둘러싸여가지고 외교안보 망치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 그럼 본인이 대통령 하시든가 그러면.
어우.
아니 안 그렇습니까? 아니 대통령을 그렇게 무시하고 할 거면은 본인이 대통령을 하시든가 내지는 아니 그럼 동맹파 얘기는 안 듣습니까? 자주파 얘기만 들어요 그러면? 그렇게 극단적이고 이념적이고 교조적으로 가면 외교안보 또 망하는 거예요. 외교라는 게 뭐예요? 국익을 중심으로 실용을 가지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 임기 초반에 갖은 애를 쓰고 있는 상황에 어떻게 이거를 민주당 행사에 오셔가지고 그 구체적인 행위도 아니고 구체적인 사람도 특정 못하면서 그런 사람들한테 그냥 둘러싸여 있다?
음.
누군지 얘기도 안 하고 전 이런 식의 비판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음.
전혀.
음.
뭐 그러면은 뭐 정세현 장관님의 비판을 뭐 이재명 대통령이 가가지고 뭐 수수께끼 풀듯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괜히 언론에서 이렇게 분란만 조장되는 발언이고 이 조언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조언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어떤 인사의 어떤 정책의 방향이 우려되는지를 뭐 몰래 얘기하면 더 좋고 공개 발언을 하시더라도 조금 더 좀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하실 필요가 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 굉장히 이렇게까지 흔들면 안 되죠.
그리고
대통령 지금 외교안보 이슈가 얼마나 힘듭니까? 에이펙까지만 좀 제발 놔두면 안 됩니까? 전 맨날 에이펙을 얘기하잖아. 그때 판문점에서 뭐 어떤 이벤트 만들지 우리가 아직 모르는데 그거를 못 기다려가지고 지금.
음. 음. 음.
예? 뭐, 뭐 당장 해결해 와야 돼요 그러면? 당장 해결돼 그게? 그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해결 못한 거를 왜 이재명 대통령한테는 며칠 만에 해결하라고 하는 거야 그게.
음. 음.
아, 너무 과하잖아 이게.
살짝 약 좀 바를까요?
좀 발라주세요.
예, 제가 살짝 약을 바르자면 뭐 저희 둘 다 정세현 전 장관님이 걸어오신 길이나 또 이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셨던 그런 역사에 대해서 무시한다는 것도 아니고 또 전문가적인 어떤 그런 지식이나 어떤 현, 현안을 꿰뚫는 그런 지혜나 이런 것들이 모자란 사람들일 수 있죠.
예. 예. 음. 네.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이렇게 되면 문재인 정부 시즌 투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문재인 정부 시, 어, 당시에 외교 실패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꺼내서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충정과 조언을 담아서 그런 선의로 이런 발언을 했다라고 믿죠.
저희는 많이 모자르긴 하죠 사실은. 예. 선의는 무시 안 하고. 예. 예.
믿고 싶죠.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첫 번째 대통령은 이제 외교의 걸음마를 뗐다.
음. 예.
걸음마라는 뜻이 뭐, 뭐 초보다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의 외교 노선의 이제 발단, 발단 단계란 말이에요.
시작점이잖아, 시작. 예. 예.
우리가 이제 서론 본론 결론 있으면 이제 서론에 글 쓰기 시작했잖아.
농사로 치면은 씨 뿌린 거야 지금.
씨 뿌렸지.
인제 씨 뿌렸는데 왜 열매 안 갖고 오냐고.
어.
이거는 나무가 <laughs> 다 자라야지 열매가 열리는 거지.
씨를 뿌릴 심지어 기계를 사러 갔어.
<laughs> 인제 씨 뿌려. 인제 기계.
씨도 아직 안 샀어. 기계 사러 간 거야.
아 그래요? 씨 뿌린 것도 아니야?
그렇지.
기계 농기계 사러 갔어 지금.
아니면 뭐 그냥 햇빛 뜨거우니까 모자 사러 갔어. 씨 뿌려야 되니까.
아니면 인제 땅 샀다고 하자. 인제 땅 샀어.
그래, 이제 땅 샀어.
에? 인제 등기부 넘겨왔다고 이제.
근데 아무리 좋은 얘기도 타이밍을 공감을 못 얻으면 이 타이밍에 대해서 오해를 받잖아요.
아이고. 예.
근데 대통령은 <laughs> 결국 뉴, 뉴욕에 가 있는데 이게 이제 보도가 되니까 야, 이거는 저는 아무리 그 이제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전문가 집단의 이 한 분야를 오래 해본 사람의 그런 어떤 지혜나 뭐랄까 이런 거를 못 넘어갈 수도 있겠지.
생고생하고 있는데. 예? 아이고.
이, 이 어르신이 보기에는 아이고 이재명 대통령이 외교하는 거 보니까 좀 답답하고만 안 되겠어.
음. 동맹파한테 휩싸여가지고.
내 한마디 해야지.
어. 예.
그런 어떤 조언의
어, 민주당이 부르니 내가 가야겠다. 이렇게 해서 간 거지.
조언의 조언, 조언의 성격 좋은데 다 인정하고 이 내용이 설령 맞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런 정무 판단이 싫다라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근데 맞지도 않는 것 같아. 예, 예, 안 맞아요. 맞지도 않고 정부 판단도.
자, 이제 제 약은 발랐어요.
예, 아우 감사합니다.
예.
조금 이게 연고 발라주시니까 조금 덜 따가운데, 근데 아닌 건 아닌 거니까.
그죠? 예, 예. 또 우리 어르신들한테 또 예의를, 예의가 바르잖아요.
예, 아닌 건 아닌 거니까. 아, 예의는 바른데.
예, 그럴 거면 답답하면 네가 뛰든지 요거는 약간 이제 제 약 발라드려야 되니까.
예. 아니 근데 형님 훈수 두는 건 얼마나 쉽습니까?
예. 아이, 그럼.
근데 직접 하면 어려우셨잖아요. 정세현 장관님도 과거에. 근데 지금 출범했고 내란을 극복하면서 트럼프라는 아주 어려운 상대를 하고 있으면서 이 남북관계 경색도 얼마나 심각했습니까?
음. 네.
북한의 핵도 고도화됐고.
음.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이거 이재명 대통령 혼자 만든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아니, 우리 국민들이 다 지켜봐온 문제 아닙니까? 역대 정권들이 다 공과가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정부는 가장 무거운 짐을 지고 뛰고 있잖아.
예. 음.
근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뭐 동맹파한테 휩싸여가지고 말이지 어, 문재인 정권 시즌 투 된다고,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비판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렇게 얘기하세요. 위성락 당신이 이걸 잘못했어. 아, 예를 들자면 아니면 안규백 이걸 잘못했어.
아.
이렇게 구체적으로 특정인을 가지고 어떤 정책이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그 수긍이 된다고, 잘했다 못했다 토론이 가능한데, 이거 말이지, 동맹파한테 둘러싸이는 것 같아. 이거 문재인 정부 시즌 투 될 것 같아. 그 뭐, 뭐가 해결이 되냐고. 이게 뭐, 이게 비판이에요, 뭐예요? 아니, 비판을 하더라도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하셔야 뭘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음.
전 그 부분이 저는 좀 답답한 거예요. 이 도움이 안 된다고, 도움이 지금
음, 아우, 뭐 다 맞는 말씀이고 또 한편으로는 모르겠어요.
도움이 안 돼.
이제 대통령 주변에 실제 동맹파가 얼마나 많아서 대통령이 자주적인 결정을 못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근데 그러니까 이제 설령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 이건 이제 우리가 상황을 좀 더 뭐랄까 상상을 해보자면 대통령 입장에선 이런 또 다양한 목소리가 있어야 이걸 또 레버리지로 해서 만약에 설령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 정세현 전 장관님 말씀도 맞으니까 우리가 좀 자주적으로 가봅시다.
근데 동맹파 있으면 안 돼요? 뭐 자주파만 있어야 돼 다? 나 그것도 웃겨. 아이고 진짜. 당연하죠.
이렇게 나오니까 활용될 시점이 또 언젠간 있겠죠.
예. 때가 있겠죠.
근데 다시 얘기하지만 난, 난 다시 얘기해. 대통령 뉴욕에 있었어.
다시 얘기해. 예.
대통령 이제 반년도 안 됐어.
비행기도 안 탔다 이제. 막 타려고 이제 했다.
그러니까 이제 씨, 씨 뿌리지도 못한 거야. 근데 이제 아, 씨 뿌리기도 전에 이 씨를 사야 되고 저 씨를 사야 되고 이 씨를 사라고 한 사람 저 사람 말은 틀렸고 저, 저 사업보다는 이 농업 방법보다는 고구마를 캐야 되고 감자가 아니라 역시 고구마고 고구마보단 또 옥수수고 이렇게 돼버리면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예. 아. 아. 감나라 배나라죠. 아니 근데 그렇게 되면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도대체 뭐 국정을 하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네.
아니 시간을 줬잖아 우리가.
그렇지.
오 년이란 시간을 줬고 대통령한테 우리가 외교안보에 대해서 비전을 갖다가 이룰 수 있는 시간을 준 건데, 아, 원래 외교안보라는 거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 중에 권한이거든요.
음. 그래, 그래요. 예.
외교권은.
예.
근데 그걸 가지고 말을 하기는 쉬운데 저는 그 말도 좀 도움이 되게 해야지.
그렇지.
그냥 아무 말이나 내가 딱 형님 보고서 아이고 좀 인상이 안 좋아. 인상이.
어디가 어떻게 안 좋은데?
그냥 인상이 안 좋고 내 기분이 너무 좀 그래. 너무 이상해.
구체적으로 좀.
아니 그냥 이상해. 어, 이상해.
근데
요즘 기운이 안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비슷하다는 거예요 저는. <laughs> 기분이 나쁘잖아. 이게. 뭘 어떻게 하자는 건지.